우리가 이제 항상 토크했던 그 주제, 오토카지의 확장판입니다. 예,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점점 더 펼쳐지고 있는 트롯 목마고요.
어.
오늘은 오토카지의 확장판 술로몬입니다. 술로몬.
술로몬?
슬로몬?
네.
반갑습니다, 변호사님.
그니까.
아, 예.
<laughs>
계약할 때는 없는 것처럼 해놓고 잔금 치르기 전에 예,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바꿔치기.
절대 안 돼요.
술로몬.
아, 아, 솔로몬이 아니라
솔로몬 줄 알고
솔로몬.
자,
솔로몬.
솔로몬.
솔로몬의 선택.
여기 한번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벌써 취해요. 보자마자 나는 취했어.
항상 취해 있기 때문에. <laughs>
어제도 혹시 드셨나요?
안 먹었어요, 어제는.
아, 그래요?
예, 근데 어, 취해요, 보자마자.
아.
자, 그래서 솔로몬. 자, 우리 단톡방이 있습니다, 여러분. 단톡방 다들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렇죠. 오픈 채팅. 어, 뭐가 왔어요?
자,
저는 삼십 대 후반 주부입니다. 결혼 일 년 차이자 임신 칠 개월 차입니다. 어, 근데 제일 좋을 때 아닌가요? 결혼 일 년 차이면 한창 설레고.
풋풋할 때 신혼생활 뭐 뜨겁게 불 붙어 있을 시기죠.
그치, 그치.
예.
어, 결혼 일 년 차면은 그 삼 개월 만에 바로 아기를 가졌네.
칠 개월 차인데 고민이 있으신가? 지금 한참 행복할 때 아닌가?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들어야 하는 이 시기에 남편의 아이패드에서 외도를 발견했습니다.
어?
아, 아, 외도를 발견했다고?
예.
아, 아이패드에서?
아니, 남편의 아이패드를 왜 보는
아이패드 이거.
휴대폰도 아니고, 아니, 휴대폰도 아니고 아이패드에서?
거야, 근데?
근데
아니 그러니까 아이패드.
이게, 이게 그래서 이 잠금 장치가 있잖아.
아이패드, 어.
이 지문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본 게 일단 잘못된 거예요, 이게.
그 바람을 핀 게 잘못됐지, 본 게 잘못된 게 아니고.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근데 안
안 봤으면 모릅니다.
그 바람을 핀 거를 모르고, 모르고 지나가냐고.
봤으면 끝까지 보는 거지. 지금
안 보면 몰라요.
그치?
아, 안 걸리면 죄가 아니다.
그러니까.
여보?
됐성 일찍 출근해서 데이트하자고 했더니 늦게 오고 오빠야 나 삐졌대.
여보 생각에 참 설치다 늦잠 잤어. 대신 퇴근 후에 오늘 원 플러스 원 서비스까지 고고!
원 플러스 원?
설마 어제 와이프랑 좋은 시간 보내느라 늦잠 잔 거 아니지? 그럼 알아서 해.
에이, 설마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 걔랑은 가족 같은 사이. 화 풀어, 여보.
와.
아, 아 이거 애인이라고 애인.
아, 아, 이 여보가 그 여보가 아니라. 아,
세컨
지금, 예, 자
아, 그
세컨라고 세컨.
이제 외도의 현장을 저희가 잠시
여보야?
어, 미쳤다.
보여드렸습니다.
진짜 이거, 이거 보면은.
와, 나는 이거, 아, 나 보, 어, 나 보다가 대신 이해가 안 돼가지고, 아, 그게
알콩달콩하죠? 알콩달콩해요.
아니, 이거를 보면은 너무 열받아서 바로 핸드폰 던지고 잠을 일단 깨울 것 같은데.
그거구나.
근데 원 플러스 원이 뭐야 도대체?
아니 이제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원 플러스 원은 한 번을 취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해준다.
아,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저 만족을 두 개를 준다 이거죠.
아,
그거?
오늘 밤에 죽인다 이거죠.
아, 그게 원 플러스
아, 그런 원
예.
원이야?
플러스 원이요?
그니까 뭐 자주 쓰는 말이신가 봐요?
어.
원 플러스 원.
제가 이 또 그 연령층이 오십 대 이상이랑 많이 어울리다 보니까 많이 압니다. 예, 예. 원
어때요?
아, 아 근데 진짜
플러스 원.
자주 원 플러스 원 하시는 편이에요? 어떻게?
어, 투 플러스 원.
저는 투 플러스 투. 예, 나이 들어서 원 플러스 원입니다. 예.
아, 싫다 싫어. 네?
우리 이렇게 열받을 때 술 한잔 먹읍시다.
열받으면 한 잔. 자, 그러면 한 잔 하고, 한 잔 하고, 요 감정을 기억하십시오.
끌어올려, 끌어올려.
알겠습니다. 자.
끌어올려!
아.
같은 회사 여직원인 것 같더라고요. 이후로도 몇 번 아이패드 속 대화는 수위가 세졌고 강도 높은 스킨십 사진과 추접스러운 동영상을 본 후 잠을 이룰 수 없는 나날들이었습니다. 남편과 솔직한 대화를 결심하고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아, 그치. 대화로 풀어야 돼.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그런데 남편은 적반하장, 외도의 이유는 저 때문이라고 합니다. 환장하네, 환장해.
쓰레기다.
임신 핑계로 매일 짜증내고 세수도 안 하는 너. 빨래는 매일 밀렸고 깨끗한 옷은커녕 양말도 이틀씩 시, 신겼던 너. 제대로 된 밥상 차려준 적 있어? 너는 매일 배달음식 시켜줬잖아. 너는 임신 기간 동안 잠자리도 거부했잖아.
주부의 의무를 탓하며 외도의 이유는 저 때문이라고 합니다. 제가 유책 배우자일까요?
이 유책 배우자라는 말이 좀 알아?
유책 배우자가 이제 그거거든요. 이제 원인을 제공해가지고 이혼을 했을 때 그 책임을 다한 사람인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책임이 누구한테 있냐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이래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때까지 어렸을 때 여자친구 안 만날 때 왜 살았노?
그치. 아니 근데 나는 임신 중이잖아. 어쨌든 와이프가 지금 힘들잖아. 그거 못 참나? 왜 그러는 거야?
근데 이제 남자 입장에서는 마누라는 이제 연애하거나 이럴 때는 정말 이쁜 모습이나 이런 거 보는데 이제 임신하고 나고 이제 같이 살다 보면 굉장히 내추럴한 모습을 많이 보잖아요. 뭐 이 꼴 저 꼴 다 보잖아요. 근데 이제 회사 가니까 이 여직원이나 같은 뭐 동료나 이런 사람은 항상 이쁘고 뭐 옆에서 애, 애교 부리고 이러니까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도 될 수가 있어.
근데 스트레스는 받겠지.
어, 너,
스트레스.
어, 스트레스를.
넘어가면 안 되지 그래도.
어.
왜냐하면 내 여자하고 너무 비교가 되니까 이 여자는.
임신을 한 와이프를 당연히 지켜주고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보듬어줄 수는 있어. 근데 밖에서 열두 시간씩 일하고 들어와가지고 집에서 뭔가 조금 나도 쉬고 싶고 뭔가 사랑받고 싶고 조금 이렇게 기대고 싶은데 여기 보면 밥도 그렇고 뭐 옷도 그렇고 뭐 이제 그런 집안일들이 계속 밀려 있으면 남자는 밖에서 가장으로서의 일을 하고 들어와서 또 이거를 하고 이러니까 이제 그런 걸 힘들어할 수 있지.
자, 근데
근데 이게 그 임신했을 때 그 여성분들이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이 되게 극도로 심해지실 수가 있잖아. 민감해지시고. 근데 이거, 이것도 사람마다 다 다르지 않나?
아, 그치.
근데 그게 너무 심하면은 좀 스트레스를 받긴 했을 것 같긴 해.
근데 임신 기간 동안 잠자리를 거부했다 하잖아요.
어.
근데 이게 부부 이혼 사유 중에서도 잠자리가 굉장히 또 큰 영향을 하거든요. 부부 생활이.
근데 그 잠자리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도 그게 궁금해.
임신할 때?
근데 하는데
그게 이제 가능한 체위가 또 있고 가능하지 않은 체위가 있고 어쨌든 이제 아기는
당연하지, 가능한 체인은
아니, 난 여기 두 사람 너무 신기하다.
소중하니까 우리 베이비.
어떻게 이런 걸 다 알아?
그니까 그거 임신한 사람이랑 해보셨어요?
누구랑요?
임신한 사람.
네, 어떻게 잘 알지?
이게 이게요.
너무 잘 아시네.
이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말못 먹혀.
어.
아.
아, 왜 옛날 생각나요?
아, 옛날에 한번.
자, 이게요. 이게 말이죠. 이게 꼭 이걸 경험을 해봤다고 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요즘은 이게 서치라는 게 있습니다. 서치.
그걸 왜 검색해?
그걸 왜 서치해?
<laughs> 굳이? 굳이 왜 검색하지, 그거를?
아는 만큼 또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이 자리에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건 뭐냐?
그래.
다 이 서치 덕분입니다. 이 서치. 예.
그 글로 배운 거네요, 다.
네?
그렇죠.
글로 배운 거죠.
불로 배우는 건 실제 경험은 없는 거지.
예. 실제로 하면 문제가 돼요.
아, 그죠, 그죠.
아, 근데 나는 여기서 묻고 싶어. 누- 여기서 유일하게 민정이 누나가 여자잖아.
응.
이 여자의 촉이란 게 또 다르다 했거든요. 근데 이걸 본 것도 아마 자기가 촉이 와서 봤을 수도 있어.
맞아. 초기 왔지.
그러니까 여- 누나도 약간 이런 경험이나 들은 적 없어? 뭐 남자친구랑 사귈 때 뭐 어?
나, 나도 본 적 있어. 뭔가 느낌이 이상해. 그러니까 전날에 늦게 들어갔는데 그게 뭔가 느낌이 이상한 거야.
상황.
그러니까, 정, 그러니까 뭔가 평소 같은 느낌이 아니었어.
음.
그래서 이제 봤더니 어, 다른 데를 갔더라고.
다른 데 어디?
룸 갔겠지 뭐.
어, 그런데.
아.
그러니까 우리가 백날 첫날 여기 앉아가지고 떠들어봤자 뭐 해결될 것도 없고 서로 유책 배우자니 아니니 그것만 얘기하니까 우리 변호사님을 불러서 명확하게 예, 모셔가지고 명확하게 한번 여쭤봅시다.
그러니까 모셔서, 어. 네.
예. 변호사님!
변호사님!
따다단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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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따라단 따라단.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그 주택 가격이 어느 정도 시세가 나오면은 아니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 이하로 전세 보증금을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 이상을 만들면 절대 안 돼.
안녕하세요.
예.
예.
아, 노래를 듣고 오시는 건가요?
아, 아, 노래. 아, 노래를 오늘.
네, 노래. 흥이 많으신 우리 변호사님.
아, 네. 이 유선을 굉장히 오랜만에 봐가지고.
아, 이거 술 마시고 있었네.
네. 아, 한잔
어, 나도 술 한 잔 줘요.
네.
드리겠습니다.
음.
아니.
잔이.
아, 큰 잔을 마시지 뭐.
어머.
조금만, 조금만. 예.
그래, 뭐, 어, 뭐가 궁금해요?
너무 상담 잘 해주셔야 되니까.
대강 내용, 내용은 들었는데, 음.
이 남편의 외도에 이제 서로 간에 누가
유책 배우자.
서로의 유책 배우자가 누가 누구지?
과연 잘못이 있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긴 한데요.
그건 바람 핀 놈이 잘못이야.
그쵸?
어.
어?
아, 바람 피는 잘못이야.
명확하지, 이거는.
바람 피면 끝이야. 뭐 임신 중에 뭐 주부로서의 아내로서 역할을 조금 뭐 소홀하게 했다? 그건 임신 중이니까 그런 거지.
그니까.
그리고 근데 뭐 일 년? 결혼한 지 일 년? 걔는 쓰레기야, 쓰레기. 생각을 해봐. 어? 일 년밖에 안 됐는데 그렇게 한다고?
어, 속 시원해.
아유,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자, 한잔 합시다. 한잔
속 시원해.
아,
하고, 예.
그, 그, 그 사람은 뭐야?
아유.
그냥 바람기가 철철 넘치는 사람 같아.
예.
음. 아니, 민정 씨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이혼 아니야?
이혼이죠.
이혼이잖아.
아, 근데 아기가 있어가지고
근데 애기 때문에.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 애기가 문제.
무섭겠다. 이혼하면.
그, 그런데 이 바람기 있는 남자는 해결이 안 되더라고, 내가 보니까.
너무 열받을 것 같아.
아, 저 그러면 만약에 그 사생활 침해에 대한 게 그게 뭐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나요?
예.
뭔가
이게 가족 간에도 사생활 침해가 이루어지는 성립이 되는지.
네.
그게 이제 이혼 소송을 해보면 카톡 내용, 그 외도의 증거로 카톡 내용 같은 게 많이 증거로 이렇게 첨부해서 아. 많이 올라오거든. 네. 근데 그걸 아, 또 이게 어떻게 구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그 동의하에 받았는지 몰래 그거를 이렇게 뭐 비번을 풀어서 열어가지고 캡처를 해서 내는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몰래 뭐 빼고 뭐 몰래 복사를 하고 뭐 했다 하더라도 민사소송, 이혼 소송의 증거는 되는데 따로 형사처벌은 될 수 있어.
아,
그거를 이제 몰래 열어보면 비밀 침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정보통신망법 위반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거기 보면 이걸 규제하는 법이 있어.
아,
실제로 사례에서도 남편이 이제 그 뭐 외도를 해가지고 뭐 재판을 받아가지고 이혼을 하게 됐어.
아,
이혼을 하면서 뭐 위자료도 물어주고 뭐 다 하는데 이걸 가지고 고소를 해.
아,
아내를.
음.
아, 아,
그래가지고 실제로 기소가 돼가지고 처벌을 받는 사례가 있긴 있는데 그런데 이제 재판부에서도 짠하잖아.
아,
그쵸.
그게 남편 놈이 잘못해가지고 어?
그니까.
그렇게 하는데 그거를 가지고 이 사람이 어디 법 위반이 됐다 해가지고 강하게 처벌하기는 그러니까 약한 벌금형이 나와. 약한 벌금형이다가 그리고 선고유예까지 하는 경우가 많아.
예.
아,
그거는 이제 형선고로 뭐 이 년 유예한다 이러면은 이 년 동안 아무 일 없으면은 그 벌금이 없어져.
네.
음,
어, 이제 그렇게 많이 해주는데 뭐 이게 뭐 여러 번 반복된 사람이면은 선고유예는 안 해주겠지만 초범이고 뭐 이혼 소송 때문에 이렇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좀 경미하게.
어,
그래도 법은 그렇게 해줘야 되지 않겠어?
어.
음.
요즘은 이 휴대폰에 에스엔에스가 있다 보니까 이제
맞아, 맞아.
음, 음.
뭐 사실 그런 단톡방의 그런 증거들이라든지 대화 내용이라든지 뭐 상대방의 외도의 그런 증거들을 에스엔에스에 좀 공개적인 데
음.
음.
올려가지고 그런 경우가 사실
맞아, 맞아.
어, 그거
비일비재하거든요. 제, 제 남편의 뭐 외도입니다 하면서 막 댓글
어, 맞아.
외도입니다.
막 수천 개씩 달리고.
그게 이제 가명을 쓰거나 해서 뭐 특정이 잘 안 되면 괜찮은데 특정이 되면 그게 명예훼손죄가 되죠.
그렇죠. 어.
아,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바람을 폈어도 명예훼손죄로
예.
고소를 하는.
반대로 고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혼은 이혼대로 하더라도 명예훼손죄로 고소해서 또 벌금형 나올 수 있죠.
어.
음.
부부간에도 지켜야 할 비밀이 있다고 법은 봐요.
음.
어, 동의 없이, 허락 없이 함부로 개인정보를 가져와 가지고 재판에 제출하고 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는 책임이 있다.
음.
뭐 대화할 때도 몰래 녹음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렇지.
어, 맞아.
몰래 뭔가를 캡처해서 얻은 거는 뭐 다른 부분에서도 법적으로 효력이 없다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맞아, 맞아.
음, 아, 그러니까 그거는 만약 요, 요가 좀 다른데 통화 녹음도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동의가 없이 얻은 증거물.
만약에 이제 이 상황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아내가 남자의 직장 동료 여자 전화번호 알아내서 전화를 한단 말이에요. 전화를 해가지고 너 우리 남편 만났냐?
음, 음.
뭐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시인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통화 녹음을 해요. 이거는 증거로 쓸 수 있어요.
아,
어.
당사자가 이야기하는 거는
예, 자기 목소리가 들어간 거는.
아,
아.
그런데 만약에 남편 뭐 핸드폰에다 도청장치를 해놓는다든가,
좋아.
네.
도청장치.
아, 아니 뭐 그런 거,
뭐 예를
네.
아니면 집 전화에다 해놓는다든가.
들어, 예를 들어.
네네네.
아.
그래서 어 그걸 이제 남편하고 그 내연녀랑 통화한 거를 어떻게 빼내가지고 그걸 쓴다?
음.
그거는 이제 위법으로 봐요.
어. 그래서 변호사님한테 궁금한 게 있는 게 지금까지 이렇게 이혼한 사람들을 보면서 엄청 충격적이었던 막 그런
네. 어.
사례.
사건, 어, 사례 있었어요?
사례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아내가 외도를 하는 것 같아. 남, 남편이 보기에 아내가 외도를 하는 것 같아. 그래서 거실에다가 씨씨티비를 몰래 설치하는 거예요.
동캠.
어, 어, 해놓고 출장을 갔다 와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딴 남자를 불러가지고 같이 이제
네.
헐.
있는 걸 이제 찍힌 거예요.
대박.
그래서 이제 그걸 증거로 냈는데 그 경우에는 그게 이제 거실도 조금 내밀한 공간, 사생활 영역을 공간으로 봐가지고 그리고 약간 좀 이제 야한 뭐 이런 부분이 좀 찍히다 보니까 그게 이제 성폭력 특별법에 비밀 촬영이라는 게 있어요.
음.
불법 촬영 뭐 아,
예, 예, 예. 그 뭐 지하철에서 짠 찍는 거 그것도 뭐 똑같은 건데 좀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걸 증거로 내니까 그거에 대한
야,
대박이다.
거로 고소, 기소가 돼서 처벌받은 사례가 있어요.
아.
예.
아,
그래서 조금 이제 그런 부분은 주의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야.
만약에 몰래 카메라 설치해서 찍는데 뭔가 관계를 하는 영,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둘이 앉아서 뭐 차를 먹거나 그런 것만
음. 음, 음.
차를 먹거나.
찍고, 아니 뭔가 따로 만났다는 사실만 아는 거지. 찍고 근데 그렇게 증거로 된 건 안 되는 거죠.
예, 예. 그거는 이제 성폭력 특별법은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아 그러면 벗어버리면 이제 그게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벗고 이제 성기라든지 뭐 이래 몸에 어느 신체 부위가 노출되고 그러면 그게 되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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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 은밀한 부위가 좀 나와야 되겠죠?
그럼 바람 필 때 무조건 웃통 벗고 있어야 돼요.
어차피 걸릴 거 그냥 벗어 약간 찍어라 그냥.
에이씨.
<laughs> 어차피 그냥 어, 카메라가 있네.
막 벗어라.
어, 아니 진짜.
<laughs> 바람 필 때 그 써먹으려고 하는 거야?
웃통 벗는 거요?
응.
아니 알려주시니까.
근데 변호사 변호사님 보시기에 여기서 제일 바람기 있어 보이는 게 사실
그렇긴 해. 애가 좀 날라다니긴 해.
누구요?
너.
저요?
뭔가 우리 중에 이혼 소송으로 올 법한 사람이 한 명 딱 있다면 누굴 것 같아?
아, 왜냐 변호사님
아, 아 관, 관상적으로?
<laughs> 관상학적으로. 어, 어, 아, 그럴 수 있잖아.
관상적으로? 아, 그래, 그래. 이거 한번 해보자. 관상적으로.
많이, 많이 보셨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 아니,
관상적으로.
뭔가 바람기가 있다.
한 잔 하고 일단 한 잔 하고.
아, 네.
아, 이거 좀 곤란한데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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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그냥 상처밖에 없다?
아, 자문을 구하러 왔다가 결국 상처만 남는.
그리고 이 뭐야, 이, 이 사연에 맞는, 이런 일에 맞는 좀 그런 곡이 없을까?
트로트 중에 우리 트로트 가수니까
트로트 중에 일단 우린 트로트 해야지. 응. 난 바람 바람 하니까 자꾸 생각나는 게 바람 하면 딱,
김, 김범용 김범용 선배님 바람 바람 바람.
아니 나는 그 안동역에서 가사가 딱 떠올라. 바람에 날려버린,
아, 너무, 너무
그러니까
아니 허무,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일차원적인 그런 발상 아니야? 그럼 뭐,
얼마나 그래.
그래
아니, 그럼 뭐 바람 들어간 노래를 다.
그래 그럼 바람 바람 들어간 노래 다 하지. 김범용의 바람 바람 바람.
이게 우리도 이제 회를 거듭할수록 이 노래를 이제 너무 일차원적으로 바람을 폈다고 해서 바람이 들어가는 노래, 그대 이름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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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는 지양해야 됩니다.
그럼 뭐 어떤 정호 씨가 한번 위로 시원하게.
장난이 아니야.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아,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어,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돈보다 좋다. <laughs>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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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좋다. <laughs>